자, the past couple of decade. 자, decade에 이제 그 복수가 있으니까 past 과거, 과거 수십 년, couple of는 둘, 셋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과거 수십 년은, 과거 한 2, 30년은 이렇게 해도 되고요. 지난 2, 30년간은 자, 보아 왔습니다. 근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주어로 사용을 한 거야. 그래서 특히나 얘가 주어예요, 얘가. 그러니까 여기가 have지. 자, 뭘 보아왔느냐? 5형식 지각동사가 되고 많은 회사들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만 그러니까 joining with charity, 어떤 자선단체와 join with 함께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안 하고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이렇게 하잖아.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하는데 영어는 이렇게 사물 명사를 주어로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회사가 자선단체와 무언가를 함께 한다는 거야. 자, 뭐에서? In what is called 5형식 수동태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불리는 것에서 cause related, 이럴 때 cause는 대의 명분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공익연계라고 하면 되겠어. Cause related marketing effort. 그래서 공익연계 마케팅 노력이라고 불리는 것에서. 자, 그리고 콤마 in which니까 그리고 그것에서는, 그러니까 이 공익연계 마케팅에서는 회사는 2번이라고 할게요. 회사가 기부합니다. A certain percentage of its profit. 그것의 이득의 특정한 퍼센티지를 뭐 10%면 10% 특정 물건들로부터의, 그러니까 물건을 팔아서 이득금이 생겼어. 그러면 그중 일부를 자선단체에다 기부하는 거야. 자, the non-profit group and the corporation advertise the arrangement and encourage people who may be choosing among similar product to choose the one that also benefit the charity. 그래서 그 non-profit group, 비영리 단체와 즉 자선단체와 그리고 회사는 자, 그 합의를 arrangement 합의, 그 합의를 광고합니다. 그리고 5형식이죠. 사람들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권장합니다. Choose the one. 어떤 사람들이야 근데? 아마도 상품을 고르고 있는 비슷한 상품들 중에서 고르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여기는 상품이죠.
어떤 상품? 2번이라고 할게요. 자선단체에게 이득, 자선단체를 이롭게 하는 상품을 고르라고 권장합니다. 자, variations on this theme. 이 주제에서의 변형들은 포함합니다. 자, 회사들, 어떤 회사예요? That offer to give, 주는 것을 제공한다. 주는 것을 제안한다. 이득의 어떤 퍼센티지를, 일단 a는 어떤이라고 해석해 줘야겠다. 그러니까 a percentage of profit, 이득의 어떤 퍼센티지를 주는 거야. 특정한 종류의 단체에게. 자, 여기 A or B. 자, who allow customers to nominate group. 그래서 여기는 또 5형식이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게 하다. 5형식은 그냥 하게 하다라고 해석해도 돼요. 고객들이 그룹을 자선단체를 지명하게 하는 회사. That should receive corporate funding. 그래서 회사 자금을 받을 자선단체를 고객들이 지명하게 하는 회사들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두 종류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위에 거는 그냥 그 회사가 알아서 자선단체 골라서 돈을 주는 거고, 두 번째는 고객들이 아, 나는 뭐 고아원에 넣고 싶어요. 아니면 환경단체에 돈을 지원하고 싶어요. 이렇게 자기가 고르게 하는 거지. 그래서 자, 이 variations on this theme. 그래서 이 주제는 뭔지 알겠죠? 아까 cause related marketing 이걸요. 공익 연계 마케팅. 이게 그 주제야. 그래서 이 변형들은 이라는 얘기는 다양한 종류는 그러니까 공익 연계 마케팅에서의 다양한 종류들은 이런 회사들을 포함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회사를 대시 꾸며 that절을 that을 쓰고 있는데 여기는 who를 쓰고 있죠. 사람, 회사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who를 쓰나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곤 하던데 법적으로 회사는 사람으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회사를 상대로 고소를 한다, 아니면 회사가 고소를 한다, 이런 얘기 들어봤죠? 그거는 법적으로 이 회사라고 하는 거는 사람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자, cause related marketing. 그래서 이 공익 연계 마케팅은 has benefit many organization. 많은 단체에, 그러니까 그 저기 자선 단체에 이득을 주어 왔습니다. By allowing shoppers to feel that, 역시나 또 allow 5형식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그래서 쇼핑하는 사람들이 that절을 느끼게끔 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 뭐라고 느끼게 할까? 근데 their spending can also serve, 그들의 지출이, 아까 feel이 1이 그러니까 요거는 2, 3, 3이라고 할게요. 자, 그들의 지출이 또한 도움이 된다. 이 공익 자선적 목적에 도움이 된다라고 느끼게 함으로써 많은 자선단체에게 도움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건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해주고, 자, the drawback is that, 근데 단점은 that절입니다. These donors, 이 기부자들이 자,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단체의 기부자들의 기반의 일부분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맨 마지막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기부자들의 기반의 일부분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하면은 매월 고정적으로 돈을 내는, 그러니까 기부하는 이라 하자. 고정적으로 기부하는 사람, 기부자라 그럴까? 기부자가 되는 건 아니다. 즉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익적인 목적에 자신들의 지출이 도움이 된다라고 느끼게 함으로써 많은 자선단체에게 이득을 주어 왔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느끼면 그 제품을 사고 자선단체는 회사로부터 기부금을 받는다. 회사로부터 기부금을 받음. 그러니까 이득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이 공익 연계 마케팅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는 지문이었죠.